어, 아하, 이거 어제 군부대 가갖고 저기 그거 붙여놓고서 내내 안 떼고 있었네. 안 보이는데 이거 내가 빌린 뉴 그랜저 있죠, 뭔가? 얘 내비가 어이, 되게 멋지긴 한데, 어우, 그거 있잖아요. 왜 지가 알아서 막 내비가 막 이렇게 변했다 저렇게 변했다 막 그래요. 낯설어서 그런지 정신이 하나도 없더라고요.
약 이 킬로미터 앞 지하차도 오른쪽 도로로 주행하세요.
막 이거 목적지 보여주다가 지도 저기 뭐지 저기하게 보내주다가 그 뭐야 전체 외지도 있잖아요. 그 좀 이렇게 광역 지도를 보여주다가 어느 특정한 부분을 또 저기 세밀하게 보여주다가 막 내비가 지 맘대로 왔다 갔다 하면서 하더라고요. 근데 헐, 나는 조금 정신이 없었어요. 이게 아까 신호 대기 중에 동영상 틀어놨는데 <laughs> 또 운전하면서 내내 저기 하고 언제까지, 언제까지 큰일 났네.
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
<laughs> 계속 켜지겠네. 음. 근데 확실히 내가 몰던 차보다는 좀 가벼워요. 차체가 가벼워서 뭐라 그래야 되나, 이게 그리고 이제 익숙치가 않으니까 그 뭐지, 이, 이 브레이크 밟을 때, 브레이크 밟을 때, 밟을 때 저는 턱 이렇게 턱턱 소리 걸리는 거 되게 싫어하는데 여기 약간 그 부분이 있더라고요.
오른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
내, 내 차가 아니니까 약간
약 칠백 미터 앞 강남역, 성남 방면 지하차도 오른쪽 도로로 주행하세요.
그런 부분이 좀 있어요. 음, 네. 어쨌든 뭐 이렇게 해서 나름 어, 속도를 좀 줄여야 되겠네요. 속도가 조금 더 나았네요. 음,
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차선 변경하다가 저기 나가지고 사고가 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차를
이어서 지하차도 오른쪽 도로로 주행하세요.
렌트를 했거든요. 근데 어우, 차 저기 보험 들을 때 혹시 모르니까 자차 일대 렌트를 저기를 하셔, 저기 그거 특약 설정하세요. 저는 특약 다 넣었다 그래서 다 넣은 줄 알고 체크 안 했더니 자차 특약은 자차 렌트, 자차일 때 렌트 특약이 안 되어 있대요. 그래서 빌리는데 예, 예, 그랜저는 하루 빌리는데 십팔만 팔천 원? 어, 굉장히 비싸죠. 하루 빌리는데 렌트 특약이 없어가지고 사실은 이 가격이 뭐 저기 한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제가 차가 필요하니까 빌리긴 빌렸어요. 빌리긴 빌렸는데 어, 장난 아니네. 근데 좋은 건 뭐냐면 되게 이 차가 어, 생각보다 안이 넓었어요. 안이 넓어서 그런 부분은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 어, 나 차선 변경해야 되는데 이게, 이게 저기 타고 난 다음에 <laughs> 차선 변경할 때 <laughs> 조금 더 신경 쓰게 되었어요.
잠시 후 강남역, 합정 방면 지하차도 오른쪽 도로로 주행하세요.
어머 나 좀 봐. 조심한다 해놓고선 이러고서 동영 저기 떠들고 앉았네.
가장 오른쪽 차로를 이용하세요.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.
네.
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
여기는 아는 데라 약간 그러긴 했는데, 어, 알겠습니다.
이어서 우회전하세요.
우회전 목적지 다 왔는데. 또, 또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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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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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호, 신호가 있군요. 네. 목적지는 다 왔습니다.
잠시 후 우회전하세요. 이어서 우회전하세요.
아하하하하하. 죄송합니다. 우회전을 해야 되는데, 저, 버스가 가겠지? 나 여기서 잘못했네. 오, 저 광역버스 여기서 안 서겠지? 이 차 가겠지? 나 바로 우회전인데, 여기서 버스가 너무 많이 와서 내가 차선을 변경하기도 그렇고, 그냥 갑니다. 죄송합니다. 여덟 시 반에 빌려서 여덟 시 반에 반납. 그래서 지금 이제 여기 왔어요.
잠시 후 우회전하세요. 이어서 목적지 주변입니다.
네.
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.
절대 서행.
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. 목적지는 육십 미터 떨어져 있습니다.
어?
지도를 참조해서 주행하세요.
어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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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짜. 지하. 어, 어, 지하를 이리 간다고? 이리 가랬으니까 이리 가겠지. 어, 여기, 여기는 이렇게, 어, 왜 꼬까리를 세워놨을까요? 난 이게 동글동글 들어가는 주차장이 그 폭이 좁으면, 어, 그때서부터 막 겁나요. 차 운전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이거 옆에 긁은 적이 있어갖고. 어이짜, 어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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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짜. 여기, 아, 지하 이 층 한 칸 가야 돼. 지하 이 층. 여기 지하 이 층에다 세우라 그랬어. 지하 이 층. 아, 지하 이 층입니다. 네, 롯데 렌터카 여기를 다 갑니다. 지하 이 층. 네, 저쪽 어딘가에다가 차를 세우고요. 아, 예, 진짜 차 바꾸면 한동안 운전이 저기 할 수밖에 없겠더라고요. 후진을 하는데도 그렇고 뭘 하는데도 그렇고.
레벨 이, 저 끝에다 세워야 되겠다. 장애인이고, 어, 아무데나 세우세요. 나 여기서 이렇게 하고, 그 다음에, 아, 이게 버튼식으로 또 되어 있어요. 그러니까 더 이제 예, 저기 저기 변속할 때, 기어 변속할 때 내내 저기를 하고 있다가 수동식으로 하고 있다가, 아, 스틱으로 하고 있다가 이제 버튼이니까 더 헷갈리더라고요, 이게. 그래도 어쨌든 남의 차, 내 차도 조심하지만 남의 차도 더 조심하고. 어, 알았습니다. 제대로 하겠습니다. 음, 어휴, 근데 얘 이상하게 이게 자동으로 안 돼서 그런가? 예, 이게 알아서 이 사이드가 밑으로 깔려갖고 후진할 때는 차선이 보여야 되는데, 이거, 이건 그 기능을 내가 몰라서 그런지 몰라도 내가 알아서 사이드를 내려, 아니 사이드를 차선 보이게 내려야 돼요. 카메라 있다고 해도 이게 그렇게 되는, 되기는 그런데 제대로 세웠나? 저쪽으로 더 붙여야 되나? 미안하다. 나 저쪽으로 조금 더 붙여야 되겠다. 나중에 사람 타기 편하게. 너무 붙였나? 아, 진짜. <laughs> 네네. 면허 처음 따는 날도 이렇게는 버벅거리지 않았는데. 아, 밑으로 다 더 내려가 봐라. 이게 진짜 저기 안 보이네. 줄이 안 보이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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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, 이제 보인다. 어후야. 맞지, 저기도?
설마 다 와서 사고 내진 않겠지. 아, 진짜 여기서 운전 연습하고 앉았네. <laughs> 아, 이제 됐다. 두 개. 이게, 이것이 제가 빌렸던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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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롯데 렌터카 저게요. 나 내리면 이거 뭐 저기 하겠지? 지갑 불도 꺼.